반갑다. 갓냥이 킹너드다.
일본의 사이게임즈가 만들고 한국에서 카카오게임즈가 퍼블리싱하는 우마무스메에 최근 여러 문제가 터졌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부실한 공지 및 적절치 못한 공지 타이밍 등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이미 다른 분들께서 많이 다뤄주셨으니 제가 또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늘은 그 대신 왜 그러한 문제가 발생했을지에 대한 뇌피셜을 저 나름대로 굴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 퍼블리싱의 한계. 퍼블리싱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게임을 개발하는 회사 따로, 운영하는 회사 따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퍼블리싱이 존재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번 우마무스메처럼 개발사가 해외에 위치해 있어서 쉽게 해외에 게임을 수출함과 동시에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현지화를 진행하기 위해서죠. 두 번째는 한국 게임 개발사가 한국에서 서비스를 한다 하더라도 그 개발사의 규모나 인력, 경험 등이 아직 부족해서 개발과 운영을 동시에 하기 힘든 경우입니다. 이 퍼블리싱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으므로 오늘은 우마무스메 퍼블리싱 형태의 포커스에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마무스메와 같은 퍼블리싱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퍼블리셔의 게임 이해도 부족. 두 번째, 개발사의 현지에 대한 이해도 부족. 세 번째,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커뮤니케이션 문제. 네 번째, 미래시로 인한 유저 간의 정보 격차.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퍼블리셔의 게임 이해도 부족. 개발사와 퍼블리셔가 같은 나라인 경우보다 다른 나라인 경우에 이 문제가 더 발생하기 쉽습니다. 왜냐면 해당 게임에 개발사 나라 고유의 문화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령 이번 우마무스메 같은 경우 일본의 경마 시스템이나 사투리가 그러하죠. 그래서 그걸 한국의 정서에 맞게 현지화를 하는데 다른 경우보다 더 높은 이해도를 요구하게 됩니다. 두 번째, 개발사의 현지에 대한 이해도 부족. 이번엔 반대로 개발사의 문제입니다. 개발사가 수출국의 상황을 잘 모르다 보니 수출국의 정서를 고려하지 않은 업데이트, 이벤트 등을 할 수 있고 그로 인해 퍼블리셔와 마찰이 생길 수 있죠. 다만 이번 우마무스메 사태의 경우 이 문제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커뮤니케이션 문제. 언어의 차이, 문화의 차이도 있지만 나라가 다르게 되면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에 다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다수가 참여하는 게 더 효율이 좋은 주제의 경우 같은 나라, 같은 지역의 개발사와 퍼블리셔라면 그냥 관계자들이 서로 회의실에 앉아서 토론할 수 있지만 퍼블리셔와 개발사가 다른 나라에 있을 경우 그러한 형태의 회의를 진행하기가 몹시 힘들어져서 커뮤니케이션의 대부분이 화상회의, 메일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거기에 언어에 대한 문제, 각국의 문화에 대한 이해도에 대한 문제까지 있으니 커뮤니케이션에 있어 어느 정도 페널티를 안고 가는 거죠.
네 번째, 미래시로 인한 유저 간의 정보 격차. 우마무스메는 일본에서 먼저 서비스된 후 한국에 나온 것이므로 일본에서는 지금까지 어떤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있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게 미래를 보는 능력과 비슷하다 해서 서브컬처계에서는 미래시라고 부르죠. 다만 이 미래시라는 것도 결국 관심을 가지고 찾아봐야 하는 거고, 따라서 찾아본 사람과 찾아보지 않은 사람 간의 정보 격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퍼블리셔는 이 정보 격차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유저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사전에 제공해줘서 미래시가 있든 없든 적절한 시기에 동일한 정보를 가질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번 우마무스메 사태에서는 퍼블리셔의 게임 이해도 부족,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커뮤니케이션 문제, 미래시로 인한 유저 간의 정보 격차, 이 세 개가 문제가 되었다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성급한 문어발식 사업 확장의 한계. 저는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반대하진 않습니다. 다만 충분한 정도의 사전조사와 충분한 정도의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천이십 년 일월 기준의 국내 대기업 집단의 계열사 보유 현황을 봅시다. 보면 알겠지만 카카오가 구십이 개로 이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십이 개라는 숫자를 지적할 생각은 없습니다. 문제는 카카오의 성장이 가속화된 시기를 생각해보면 구십이 개의 계열사를 거느리는 데 들어간 시간이 몹시 짧다는 거죠. 따라서 각각의 사업에 제대로 된 전문성을 갖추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한 리스크가 이번 우마무스메 사태에서 나타난 거죠. 게임 회사를 새로 차리려면 당연히 게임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전문 인력을 데리고 와야 합니다. 하지만 그때 마침 쓰리엔, 크래프톤, 스마일게이트 같은 국내의 유명한 게임 회사가 폭삭 망해서 거기서 일하고 있던 인재들이 길바닥에서 손가락을 빨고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안 되겠죠. 즉, 외부 인력만 가지고는 적절한 수준의 전문 인력을 갖추기 힘듭니다. 따라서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는 사내 인원을 재배치함으로써 부족한 인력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카카오처럼 계열사를 급하게 늘리고 있으면 하나하나의 사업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진 사내 인재를 만들기 위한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해당 사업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 팀장, 부장, 임원 등 중요한 자리에 위치하게 되고 그에 따라 사업 이것저것에 구멍이 생길 가능성이 커지죠. 이번에 막 공지사항을 바꾼다든지 뭐 말도 안 되는 대처를 보여준 것은 그러한 구멍이 생긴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왜 우마무스메 사태가 터졌을지에 대해 해외 퍼블리싱의 관점, 문어발식 사업 확장의 관점에서 얘기해봤습니다. 외에도 여러 다른 문제들이 있겠지만 제 관점에서 가능성 높은 추측은 위 두 가지입니다. 앞으로 우마무스메 사태가 어떻게 진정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 카카오게임즈 및 대한민국 게임 업계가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